Allows research scientists to leverage tiny budget in astonishing ways. 기술은 허락해 줍니다. 연구 과학자들이 leverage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작은 예산을 되게 놀라운 방식으로. 어, astonishing이 놀라운이니까 놀라운 방식으로 작은 어떤 예산도 이용할 수 있게끔 허락한대요. Allow A to B. 그리고 leverage가 평소에도 많이 쓰는 표현이잖아. 약간 이용, 이용하는 거잖아. 그죠? 약간 지렛대 생각하시면 됩니다. Uh, and each of us can now easily contribute to science as amateur. 여기서부터인데 우리들 각각은 쉽게 기여할 수 있어, 과학에. 우리 같은 일반인들도 아마추어로서 기여를 하는 거죠. 뭘 통해서 우리가 기여를 하냐면 growing prevalence of citizen science, 시민 과학의 점점 커져가는 prevalence가 만연함이거든요. 널리 퍼져 있는 걸 얘기하는 거니까 시민 과학의 점점 커져가는 그 만연함을 통해서 아마추어로서 과학에 기여하는데 in which where로 바꿔주시고요. 그 시민 과학에서 일반적인 대중들이 도울 수 있다는 거죠. 종종 되게 작, 작고 incrementally 증가하니야. 증가하는 외우셔야 됩니다. 작고 증가하는 방식으로 일반 대중들이 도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료 수집과 같은 작업에서 such tasks as data collection, 자료 수집과 as 같은 작업에서 작고 증가하는 방식으로 일반 대중은 도울 수 있습니다. From categorizing galaxies or plankton uh, to figure uh, figuring out how proteins fold, everyone can now be a part of the scientific process. 일단 from A to B에다 동그라미 쳐놓고 from 뒤에 ing 있고 to 뒤에 ing 있거든요. 두 개 잡아놓으면 문장 구조를 보는 게 좀 더 편해지는데 일단 은하계나 플랑크톤을 뭐해? 분류하는 거야. 은하계가 어디까지 있는지, 플랑크톤의 종류는 뭔지 이런 걸 분류하는 거에서 그리고 to figure out 알아내는 거죠. 어떻게 단백질이 fold가 뭐야? <clears throat> 옷 같은 거 fold하는 게 뭔데? 접는 거잖아. Folding door 이런 얘기 하잖아. 접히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단백질들이 더, 접히는 것까지 알아내는 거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은 현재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과학 과정에. 일단 from to 전치사니까 뒤에 ing 나왔고 how부터 시작해서는 간접 의문문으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 나왔죠. 단백질이 접힌다는 게 어떤 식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도 일반 대중들이 뭔가 과학적 과정에 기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그리고 수학은 여전히 be the domain 영역이긴 하거든. Singular 네모칸 쳐볼까요? 단 하나의 혹은 뛰어난 이란 뜻이 있어서 뛰어난 천재의 영역이야, 수학은 솔직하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또한 has a place, 어떤 설 자리는 있는 거지. 누구나 누구 취미 활동가나 아마 아마추어나 이런 아이들을 위한 설 자리가 있을 수도 있어. 니네 그런 거 알지?
그 왜 여태까지 수학자들이 못 풀었던 문제를 계속해서 끌어오다가 누군가가 그 문제 풀면 왜 상금 주고 이런 거 있잖아. 막 백 년 동안 안 풀렸던 수학 문제를 또 내가지고 푸는 사람한테 뭐 상금 천만 원을 주네 막 이런 거 많잖아요. 그런 거 얘기하는 거겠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두 명의 고등학교 학생들이 발견한 거야. Novel 소설 아닙니다. 새로운. 새로운 추가적인 해결 방법을 발견한 거야. To a problem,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떤 문제냐면 유클리드가 아, 유클리드 poses, 얘네가 posed, 얘가 제안했고 그리고 solved, 얘가 풀었단 말이야. 언제? 수천 년 전에 얘가 이미 풀었던 문제가 있는데 그거의 새로운 추가적인 해결, 해결 방법을 발견한 거야. 그리고 어, for which 별표 쳐주고 <clears throat> 왜 for which냐면 그 문제에 대해서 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for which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다른 방법도 had been found since, 그 유클리드가 하고 나서는 한 번도 발견된 적이 없었는데 그 그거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얘가 얘네가 발견한 거지. 고등학생들이, 일반인들인데. 다시 유클리드가 제기하고 수천 년 전에 풀었던 그 문제에 대해. that이 여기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죠. 그죠? 얘가 제, 제기했고 풀었다라고 할 때 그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랬던 그 문제에 대한 추가적인 해결책들을 얘네가 발견을 했고 그리고 그 문제가 어떤 문제냐면 for which 앞에 a problem이 지금 생략된 거죠. 그 문제가 어떤 문제냐면 어떤 다른 방법이 유클리드 이래로는 한 번도 발견된 적이 없던 문제야. 라고 얘기할 때 여기서 중요한 문법은 had been found 네모칸. Had been found. 한 번도 발견된 적이 없다. 그 이래로. <clears throat> There's even an entire domain known as recreational mathematics. 심지어 어떤 전체 영역도 있는데 오락적인 수학이라고 알려진 전체 영역도 있어. 그러니까 수학이 천재 영역인 건 맞는데 일반인들이 좀 손을 댈 수 있는 영역들도 분명 있긴 있거든. What these examples demonstrate is, what부터 demonstrate까지 주어니까 단수 취급해서 be동사 is고요. 이런 사례들이 demonstrate, show랑 동의어, 증명하거나 보여주는 건 뭐냐면 창의적인 실험과 올바른 질문들은 중요하다는 거야. as as가 뭐만큼 중요한이라는 뜻이죠. 다시 창의적 실험들이나 올바른 질문들은 중요합니다. 충분한 재정 지원만큼. 그리고 and infrastructure, 사회 기반 시설만큼 창의적인 실험과 올바른 질문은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and 뒤에 that 별표 쳐볼까?
그 <clears throat> 위에 있는 이런 예들이 보여주는 것은 어, 한 다음에 is that 있을 때 that이 접속사인데요. and 뒤에 있는 that도 접속사 병렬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사례들이 보여주는 것, 창의적인 실험이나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올바른 질문들은 사회 기본 시설도 중요하고 그, 그 재정 지원도 중요하지만 그것만큼 중요하고요 라고 얘기할 때 as as 사이에 형용사냐 부사냐 물어볼 수 있는데 앞에가 be동사이기 때문에 importantly 아니고 important가 맞죠. as as 딱 뗐을 때 아, 뒤에 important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기술이 이런 일들을 여태까지 언제 언, 여- 어느 때보다 훨씬 더 쉽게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걸 이런 예들은 보여줍니다. Little science can still prosper. 그래서 작은 과학은 여전히 번창할 수 있습니다. 이거지. 작은 과학이라는 게 일반인들이 하는 걸 얘기해. 일반인들이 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작은 과학이 여전히 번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 일 번이야. 작은 과학이라는 게 뭔데? 일반인들이 십시일반으로 모아주는 위키피디아가 그 전문가들이 올려놓는 게 아니지 않아? 일반인들이 하나씩 이렇게 올려주는 거잖아. 약간 그런 거 얘기하는 거겠죠. 그 빈칸이 주제문이었어요. 오케이? 음. 음.